유품자 일보대련 일 단계 준비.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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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이 단계 준비. 하! 이 단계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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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삼 단계 준비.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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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준비. 하! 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숙여 피하고 왼훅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바깥 막는 거야. 그 다음 오른발 돌려차고 기합! 바로! 이어서 이 단계 준비. 하! 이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왼손으로 이번엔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주먹 찌르고 내리면서 턱 치고 이어서 옆차기까지 끝나고 하! 바로! 마지막 삼 단계 준비. 하! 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옆으로 피하고 이번에는 왼발의 상단을 피할 거야. 왼발 돌려차기 상단 숙여 피하기 둘! 하! 이어서 오른발로 돌려차기 하단. 마지막 상대가 꿇을 시점에서 점프 뒤돌려차기. 마지막 기합까지 하! 기합이 끝나면 삼 단계에서는 바로라는 구령을 넣어주겠습니다. 다같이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일 단계 준비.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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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이 단계 준비. 하! 이 단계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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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삼 단계 준비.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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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준비. 하! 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숙여 피하고 왼훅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바깥 막는 거야. 그 다음 오른발 돌려차고 기합! 바로!
이어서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왼손으로 이번엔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주먹 찌르고 내리면서 턱 치고 이어서 옆차기까지 끝나고 하! 바로! 마지막 삼 단계 준비! 하! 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옆으로 피하고 이번에는 왼발의 상단을 피할 거야. 왼발 돌려차기 상단 숙여 피하기 둘! 하나! 이어서 오른발로 돌려차기 하단! 마지막 상대가 꿇을 시점에서 점프 뒤돌려차기. 마지막 기합까지 하! 기합이 끝나면 삼 단계에서는 바로라는 구령을 넣어주겠습니다. 다같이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일 단계 준비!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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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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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삼 단계 준비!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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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준비! 하! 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숙여 피하고 왼훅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바깥 막는 거야. 그 다음 오른발 돌려차고 기합! 바로! 이어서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왼손으로 이번엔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주먹 찌르고 내리면서 턱 치고 이어서 옆차기까지 끝나고 하! 바로! 마지막 삼 단계 준비! 하! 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옆으로 피하고 이번에는 왼발의 상단을 피할 거야. 왼발 돌려차기 상단 숙여 피하기 둘! 하나! 이어서 오른발로 돌려차기 하단! 마지막 상대가 꿇을 시점에서 점프 뒤돌려차기. 마지막 기합까지 하! 기합이 끝나면 삼 단계에서는 바로라는 구령을 넣어주겠습니다. 다같이 바로!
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일 단계 준비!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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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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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삼 단계 준비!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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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준비! 하! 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숙여 피하고 왼훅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바깥 막는 거야. 그 다음 오른발 돌려차고 기합! 바로! 이어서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왼손으로 이번엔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주먹 찌르고 내리면서 턱 치고 이어서 옆차기까지 끝나고 하! 바로! 마지막 삼 단계 준비! 하! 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옆으로 피하고 이번에는 왼발의 상단을 피할 거야. 왼발 돌려차기 상단 숙여 피하기 둘! 하나! 이어서 오른발로 돌려차기 하단! 마지막 상대가 꿇을 시점에서 점프 뒤돌려차기. 마지막 기합까지 하! 기합이 끝나면 삼 단계에서는 바로라는 구령을 넣어주겠습니다. 다같이 바로! 쉬어! 유품자 일보대련 일 단계 준비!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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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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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삼 단계 준비! 하! 시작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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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! 쉬어!
유품자 일보대련 준비! 하! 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숙여 피하고 왼훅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바깥 막는 거야. 그 다음 오른발 돌려차고 기합! 바로! 이어서 이 단계 준비! 하! 이 단계 시작! 오른주먹 피하고 왼주먹 피하고 오른훅 왼손으로 이번엔 바깥 맞고 오른손으로 주먹 찌르고 내리면서 턱 치고 이어서 옆차기까지 끝나고 하! 바로! 마지막 삼 단계 준비! 하! 삼 단계 시작! 오른주먹 옆으로 피하고 이번에는 왼발의 상단을 피할 거야. 왼발 돌려차기 상단 숙여 피하기 둘! 하나! 이어서 오른발로 돌려차기 하단! 마지막 상대가 꿇은 시점에서 점프 뒤돌려차기. 마지막 기합까지 하! 기합이 끝나면 삼 단계에서는 바로라는 구령을 넣어주겠습니다. 다같이 바로! 쉬어!